문이 천천히 열리며 한 노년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오래된 작업복을 입고 있었고 신발은 먼지가 묻어 있었습니다. 움직임도 느렸습니다. 손에는 낡은 천가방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며 조심스럽게 번호표 기계 앞에 섰습니다. 버튼을 누르는 손등에는 굳은 살과 세월의 자국이 깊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번호표를 뽑은 뒤 그는 천천히 빈 의자에 앉았습니다. 앉는 동작에도 힘이 빠져 있었습니다. 잠시 후 전광판에 그의 번호가 떴습니다. 그는 의자에서 몸을 일으키고 창구 쪽으로 걸었습니다. 걸음은 조심스러웠습니다. 창구 앞에 서자 젊은 은행원이 흘끗 그의 모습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러나 관심 없는 눈빛이었습니다. 은행원은 다시 모니터로 시선을 내렸습니다. 남성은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통장에서 조금 출금하고 싶습니다. 은행원은 건성으로 대답했습니다. 거기 비치된 용지에 적어 오시고요. 남성은 멈춘 자세로 은행원을 바라보았습니다. 무안함이 얼굴에 스쳤습니다. 그는 작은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의 말은 은행원이 의자를 돌리는 소리에 묻혀 사라졌습니다. 남성은 서류 작성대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손에 든 번호표가 약하게 흔들렸습니다. 서류 작성대 앞에 서자 작은 글씨가 눈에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종이를 가까이 당겨 읽으려 했습니다. 손끝이 가볍게 떨렸습니다. 종이에 적힌 용어도 낯설었습니다. 그는 한동안 종이를 바라보다 조용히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것만 좀 도와주면 좋을 텐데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러나 주위를 둘러봐도 누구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직원들은 바쁜 표정으로 서류를 넘기거나 전화를 받고 있었습니다. 서류를 들고 다시 창구로 돌아가려 했지만 은행원은 다른 고객을 응대하느라 바쁘게 행동했습니다. 남성은 잠시 서 있다가 뒤로 한 걸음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어깨는 약간 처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여전히 그를 스쳐 지나가기만 했습니다. 누구도 그의 속사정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통장에 어떤 금액이 들어있는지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말없이 은행 문을 향해 걸었습니다. 바깥 햇빛이 그의 뒷모습을 비추었습니다. 문 밖으로 나가는 순간 그의 걸음은 더 느려졌습니다. 한 번 더 돌아볼까 고민하는 듯 했지만 결국 고개를 숙인 채 그대로 은행을 떠났습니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출금 용지가 구겨진 채 들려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길게 느껴졌습니다. 바람도 차갑게 스쳤습니다. 남성은 천천히 걸었습니다. 손에 쥔 구겨진 용지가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집 앞에 도착하자 그는 잠시 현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 숨을 고르고 문을 열었습니다. 집 안은 조용했습니다.
오래된 시계 소리만 또박또박 들렸습니다. 그는 신발을 벗고 거실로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주방 식탁에 앉자 그는 가방에서 통장을 꺼냈습니다. 통장은 오래 사용한 흔적이 묻어 있었습니다. 구석은 닳아 있었고 겉면은 누렇게 변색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통장을 펼쳤습니다. 잔고가 선명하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삼십억 이천만 원. 그는 통장을 바라보며 한참을 가만히 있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입니다. 그는 작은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지난 세월이 떠올랐습니다. 폭염 속에서 일하던 날도 손이 얼어붙는 겨울밤도 떠올랐습니다. 가족을 위해, 아내를 위해, 그리고 노후를 위해 한 푼 두 푼 모아왔던 기억이 스쳤습니다. 수십 년 동안 모아온 그 돈이 지금 그의 앞에 고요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거실로 그의 딸이 들어왔습니다. 딸은 걱정스러운 시선으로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아버지, 은행 다녀오셨어요? 얼굴이 왜 이렇게 어두우세요? 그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별일 아니다. 그냥 조금 무시를 당했을 뿐이다. 딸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무시요? 아버지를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허름하게 보였는지 말도 제대로 안 들어주더구나. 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손도 약간 떨렸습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인데 너무하네요. 남성은 통장을 가볍게 밀어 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딸은 잔고를 확인한 순간 숨을 삼켰습니다. 아버지, 이 돈을 보고도 그런 식으로 대했다는 거예요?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돈을 떠나서 사람이 사람을 보는 눈이 그렇더라. 딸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조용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고 나서 딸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계좌 옮기세요. 그 은행 다시 가지 마세요. 남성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거칠어진 손가락이 통장 위를 천천히 스쳤습니다. 그래야겠지. 아내 병원비도 그렇고 이제는 나도 내 권리를 찾아야지. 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일 제가 같이 가드릴게요. 아버지가 혼자 가실 필요 없어요. 남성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고맙다. 내일은 제대로 이야기해야겠다. 그의 표정에는 어제와 다르게 단단한 결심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창밖에서는 구름 사이로 약한 햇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빛이 통장 위에 조용히 내려앉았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묵혀있던 마음 위에 희미한 용기가 비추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남성은 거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어제와 다른 옷차림이었습니다. 깔끔한 셔츠에 단정한 재킷을 걸쳤습니다. 바지도 다림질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머리도 빗어 올렸습니다. 그의 모습은 평소와 크게 달랐습니다. 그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아주 작은 결심이 마음속에서 단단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주머니 안에는 통장과 필요한 서류가 정리되어 들어 있었습니다. 딸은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준비되셨어요? 그래. 오늘은 제대로 말할 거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집을 나섰습니다. 은행에 다다르자 남성의 걸음이 조금 느려졌습니다. 그러나 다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은행 문을 밀고 들어가는 순간 어제와는 전혀 다른 시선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직원들은 그를 보며 깔끔한 차림새에 놀란 듯 표정을 바꿨습니다. 창구에 앉아있던 어제의 은행원도 그를 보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러나 금세 표정을 정리하고 밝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남성은 어제와 다른 태도에 순간 멈칫했습니다. 하지만 금세 몸을 바로 세웠습니다. 출금하려고 왔습니다. 큰 금액입니다. 은행원은 서류를 받으며 친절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금액이 어느 정도신가요? 남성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전액입니다. 은행원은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화면에 찍힌 잔고를 본 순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시선이 흔들렸습니다. 손가락이 멈췄습니다. 고 고객님, 잠시만요. 지점장님을 바로 모시겠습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직원들 사이에 긴장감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무심했던 태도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지점장이 서둘러 뛰어나왔습니다. 고객님, 직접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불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하십시오. 남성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제는 아무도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지점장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혹시 어떤 점이? 남성은 말을 자르지 않았습니다. 출금 요청을 했지만 외모만 보고 무시했습니다. 지점장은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주변 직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눈치를 보았습니다. 은행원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남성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오늘은 다르게 대하는군요. 지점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고객님, 큰 금액이라서 저희가 조금 더 신중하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신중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을 대하는 기본의 문제입니다. 지점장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은행 안은 묵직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고객들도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남성은 딸에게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그는 결정한 일을 실행하려 했습니다. 남성은 말했습니다. 전액 인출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좌는 해지하겠습니다. 그 한마디에 은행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직원들의 표정은 굳었습니다. 전산팀이 호출되고 주임은 서류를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은행원은 어제의 자신의 행동을 떠올리며 눈을 깔았습니다. 그는 한동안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어제 그에게 소홀했던 그들의 시선이 오늘은 완전히 다른 색깔로 바뀐 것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남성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어제 결심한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은행 밖으로는 밝은 햇빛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 빛이 남성의 뒷모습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마치 억눌렸던 마음 위로 새로운 결심이 조용히 내려앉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남성이 전액 인출을 선언한 뒤 은행 안은 갑자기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누군가는 전산팀에 전화를 걸었고 누군가는 서류를 급히 정리했습니다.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어제 그를 무시했던 은행원은 당황하여 손끝을 떨었습니다. 어제와 오늘이 완전히 뒤바뀐 순간이었습니다. 지점장은 급히 남성에게 다가갔습니다. 고객님, 금액이 크다 보니 절차가 조금 걸립니다. 불편 드려 죄송합니다. 남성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시선을 느끼고 있었지만 얼굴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딸은 그의 옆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창가 쪽에서는 몇몇 고객들이 속삭이며 상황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은행원은 남성의 계좌 내역을 보며 눈을 다시 크게 떴습니다. 삼십억. 그는 입술을 달싹였지만 말은 끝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숫자는 그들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어제는 버려지듯 무시했던 고객이 오늘은 지점의 가장 큰 손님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점장은 직원들을 향해 조용히 말했다고 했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처리하세요. 그러나 은행 내부의 서류 절차는 쉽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전산 승인, 이체 확인, 보안 담당자 호출 등 복잡한 단계가 연달아 필요했습니다. 직원들은 분주하게 뛰어다녔습니다. 어제와 달리 한 사람도 느슨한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남성은 그런 모습을 묵묵히 바라보았습니다. 사람은 참 상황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군요. 그의 내면에는 씁쓸함이 떠올랐습니다. 잠시 후 은행원이 서류를 들고 와 말했습니다. 고객님, 이곳에 서명 부탁드립니다. 남성은 펜을 들고 천천히 서명했습니다.
딸은 그의 옆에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괜찮다. 이건 필요한 절차다. 지점장은 계속 그의 주변을 맴돌며 불안한 눈빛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고객님, 혹시 저희 지점에서 어떤 불편을 더 드린 건 없으신가요? 남성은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어제 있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지점장의 목소리가 멈췄습니다. 그는 시선을 내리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주변 직원들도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흐르고 직원이 마지막 서류를 들고 왔습니다. 고객님, 이제 전액 인출이 가능합니다. 절차 마무리되었습니다. 남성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는 서류와 통장을 받아들었습니다. 은행 안의 분위기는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직원들 모두 긴장된 얼굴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어제와 달리 그 누구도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남성은 조용히 딸과 함께 창구를 떠났습니다. 은행 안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당황, 후회, 불안이 섞여 있었습니다. 은행 밖으로 나오자 따뜻한 햇빛이 비쳤습니다. 남성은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한 가지를 깨닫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태도는 금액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은행 안의 긴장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짙어졌습니다. 전산 승인 절차가 마무리되자 지점장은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이제 남성에게 무엇을 말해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해진 듯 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남성에게 다가갔습니다. 얼굴에는 억지로 지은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빛은 불안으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지점장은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객님, 제가 어제 있었던 일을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남성은 조용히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사과만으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그 말에 지점장의 어깨가 내려앉았습니다. 지점장은 한 걸음 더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 직원이 경솔했습니다. 저희 지점 전체의 부족함입니다. 남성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받은 무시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외모로 판단받았고 말조차 끝까지 듣지 못했습니다. 그 기억은 아직 뚜렷했습니다. 지점장은 더는 버틸 수 없다는 듯 무릎을 꿇었습니다. 은행 안이 갑자기 정적에 잠겼습니다. 직원들은 놀라 눈을 크게 떴습니다. 몇몇 고객들은 입을 가리고 속삭였습니다. 지점장은 바닥에 무릎을 대고 고개를 깊게 숙였습니다. 고객님, 제발 이번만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남성은 잠시 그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평생 노동으로 굳은 그의 손이 천천히 떨렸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그러나 안에는 오랜 세월 쌓여온 삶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지점장의 손은 떨렸습니다. 그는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점이 책임지고 고객님께 최선을. 남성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그 한마디는 지점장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은행 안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지점장조차 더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남성은 딸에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갑시다. 그가 자리에서 일어나자 은행 안의 시선이 모두 그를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걸음은 안정적이었습니다. 어제와 달리 오늘 그는 자신의 가치를 되찾은 듯 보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은행 문을 나섰습니다. 뒤에서는 지점장이 땅을 바라보며 무릎 꿇은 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은행 밖으로 나간 남성은 잠시 숨을 고르며 햇빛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딸은 조심스럽게 그의 팔을 잡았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괜찮다. 아직 할 일이 남았다. 두 사람은 근처에 있는 다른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이번 은행에서는 직원들이 정중하게 안내했습니다. 서류를 확인하고 계좌 개설을 도와주고 절차를 꼼꼼히 안내했습니다. 남성은 천천히 통장을 밀며 말했습니다. 이 금액을 전부 이곳으로 옮기고 싶습니다. 직원은 순간 놀란 눈빛을 보였지만 곧 자세를 바로 세웠습니다. 예, 고객님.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이 은행에서는 그의 말이 끝까지 들렸습니다. 그는 대접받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 번도 요구한 적 없었던 존중을 받고 있었습니다. 절차는 차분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직원들은 그의 나이를 고려해 설명을 천천히 했습니다. 딸은 옆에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잠시 후 직원이 종이를 내밀었습니다. 고객님, 이곳에 서명해 주시면 됩니다. 남성은 펜을 들어 조심스러운 글씨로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의 손등에는 여전히 굳은 살이 있었지만 서명하는 손에는 더 이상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직원은 남성에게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고객님, 앞으로 저희가 성심껏 모시겠습니다. 남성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순간 시스템 안에서 그의 삼십억 원은 조용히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긴 세월 동안 묵묵히 쌓아온 그의 인생이 새 자리를 찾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한편 첫 번째 은행에서는 계좌가 완전히 해지된 사실을 확인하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점장은 손에 힘이 빠지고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어제의 무시가 어떤 결과를 불러왔는지 이제야 뼈저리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첫 번째 은행에는 감사팀이 도착했습니다. 고객 차별 의혹이 제기됐고 씨씨티비와 고객 응대 기록이 모두 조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직원들은 긴장한 얼굴로 모니터를 바라보았습니다. 영상에는 어제 남성이 서류를 작성하려 애쓰는 모습, 도움을 구하는 모습, 돌아서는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의 무심한 태도도 명확히 담겨 있었습니다. 감사팀 직원이 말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차별 응대입니다. 어제 남성을 무시했던 은행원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잠, 잠깐만요. 저는 그냥 바빴을 뿐이고. 그러나 변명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직 처분을 받았습니다. 지점장 역시 책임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관리 소홀과 고객 응대 문제. 지점장님도 징계 대상입니다. 지점장은 자리에 앉은 채 말문이 막혔습니다. 은행 이미지는 급격히 추락했고 고객들은 하나둘 다른 지점으로 옮겨갔습니다. 지점은 텅 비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나빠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더 큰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지점 상가 건물의 임대계약 갱신이 거절된 것입니다. 임대인의 이름을 본 순간 지점장은 얼굴이 새하얗게 바뀌었습니다. 계약서에는 선명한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임대인 강. 그 이름은 바로 며칠 전 자신이 무릎 꿇으며 빌었던 그 남성이었습니다. 지점장은 의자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모든 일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며칠 후 남성은 딸과 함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에는 따뜻한 햇살이 내리며 조용한 오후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딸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아버지, 후회되진 않으세요? 너무 큰일이었잖아요. 남성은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후회할 일 아니다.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살아온 시간을 봐야 한다. 딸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버지는 정말 멋지세요. 남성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난 그저 나대로 한 것뿐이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햇빛이 잔잔하게 흔들렸습니다. 은행에서의 일은 이미 끝난 이야기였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랜 세월 노력해온 자신의 가치가 부정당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가자. 할 일도 있고 살아갈 날도 남았다. 딸은 아버지의 손을 살며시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천천히 카페 문을 나섰습니다. 그 뒷모습에는 지난 고된 시간보다 더 따뜻한 미래가 담겨 있는 듯 했습니다.